오늘은 남자 룰루랑 하겠습니다. 무조건. 대신 자연산이어야 돼. 저번에 다음에 같이 하기로 한 사람 닉네임? 기억나지 당연히. 내가 <laughs> 왜잖아. 자신이 골드에서 플래티넘 유저인데 룰루가 most다. Most며 남자다. 부캐가 아닌 본캐다. 와, 뭐냐 이거? 이거 자연산이다. 여성이시죠? 안녕.
인간적으로 남자 자연산 실골 룰루가 있겠냐고.
용사 육사 트타. 어? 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나 이거 판별을 해야 돼. 아, 오케이. 합격. 이게 만약에 양식이잖아? 양식으로 300판? 그럼 내가 인정할게, 너는. 양식이어도.
아, 여보세요?
오케이.
시작할게요.
본캐예요? 솔직하게.
네.
것 같네.
그러면은 혹시 부캐 있어요? 부캐?
네, 보여드릴까요?
아니, 보여줄 필요는 없고.
전영배라고. 아, 네.
군대 다녀오셨어요, 혹시? 병역 사항이 어떻게 되세요? 솔직하게.
아, 저 고등학교 3학년인데.
고등학교 3학년?
네, 02년생이에요.
아니, 수능이 얼마 안 남았잖아. <laughs> 아, 근데 나도 그랬으니까 뭐.
아, 네.
02년생 무슨 띠?
말띠죠?
그렇네. 아니, PC방이구나. 친구랑 왔어요?
아니요, 지금 혼자예요, 지금.
아니, 원래 PC방을 혼자 가는 편이에요?
새로운 영국.
아, 요즘에 엄마의 감시가 좀 심해져서 혼자 옵니다, 가끔.
젊은 친구가 어쩌다가 벌써부터 룰루를.
그러면은 지금, 엄마는 지금 어디 있는 줄 알아요?
뭐, 다른 데서 공부하고 있는 줄 알겠죠.
다른 데 어디?
뭐 독서실 같은 데서 뭐.
<laughs>
내가 이날만을 기다렸는데.
아, 네, 공개 잃어가지고.
남자를 고르네.
아니, 시대가 지나도 다 똑같구나. 어? 그러면 지금 독서실에는 홀로 남겨진 가방 뭐 이런 게 있는 건가?
그렇죠, 뭐.
그러면은 02년생이면 제 방송을 언제부터 보셨어요?
방송 몇 살 때부터 봤?
본지는 솔직히 얼마 안 됐어요. 반년 전?
알게 된 경로는?
유튜브죠, 유튜브.
아, 하긴 02년생인 친구가 유튜브 아닌 루트로 유입됐다?
그리고, 아, 그리고,
그게 더 이상한 거야. 아니, 근데 내 방송에 고등학생도 있구나. 내 방송 성인용인데? 아, 그렇네. 근데 보통 급식이라 해도 돼요? 기분 나쁜가?
이틀 만에 성공했습니다.
괜찮아요.
보통 급식들이면은 막 야스오, 리신 그런 거 하지 않아요? 근데 룰루를 선택한 계기는?
세 달 전?
해달전.
그때부터 블루가 북미 쪽에서 좀 자주 나온다. 좀 요즘에 성능 좋은 것 같다 그래가지고 하기 시작했는데 그냥 저랑 잘 맞더라고요.
<laughs> 네.
아니, 골드인데 막 북미 소식 이런 것도 봐요?
그냥 유튜브에 되게 정보 많잖아요, 요즘에.
이게 뭔가 백수들이, 어? 매일 아침 타임지 뭐 읽고 막 그러는 것 같네? 그 롤 그러면은 시작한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중3 때부터 했으니까.
아니, 본캐라며!
그러니까 이게 원래 전영배라는 계정이 원래 본캐인데요. 이게 골드 4거든요.
뭐야, 이거? 나이스. 아니, 본캐라 했잖아. 이거 말이 다르잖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본캐예요. 그거 버렸어요.
이제는, 그니까 뭐 저주받은 것 같다.
보시면 골드 4거든요. 네네. 확실히 저주받았어요.
그 롤 처음 시작했을 때에도 혹시 룰루로 태어났어요?
아니요? 잠깐만요.
설마 알파 끝나? 그러면은 이제 그 뭐야, 처음에 딱 했을 때 라인이 어디였어요?
계속 서포트했어요.
아, 서포터로 태어났어요?
네, 원래는 소라카 옛날에 했었다가 안 좋아져가지고.
아니 좀 빠삭하네 이 메타에. 여기도 메타라는 게 있나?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는 거 아니야?
열심히 해요, 여기에도.
그러면은 이게 롤을 딱 시작했을 때 다른 라인을 해본 적이 없어요?
네네. 맨 처음에 시작할 때 미드 했는데, 그냥 저는 서포트 적성이 맞더라고요.
거춘내게 돌리네.
옛날에 오버워치 할 때도 힐러하고 그랬어가지고.
아니 이게 도 선생님 말이 맞구나. 이게 롤 시작하는 사람들은 모든 라인을 해보고 나서 마지막 종착점으로 이제 서포터를 한다.
아, 얘네 진짜 무섭네.
변이 좋고, 나 죽었다. 근데 돌아오거든요?
아, 이 0초, 까비.
야, 이거 안 죽는 각이었네?
아, 긴장돼가지고 그거 안 되네.
아, 아니, 룰루는 잘못한 거 없어요. 방금 거에서. 진짜 베스트 플레이를 한 거예요. <laughs>
<laughs>
아니, 나는 골드는 채팅이
아, 너무 뜬금없는데?
그니까 너무, 너무 뜬금없네, 진짜. 그러면 이제 친구랑 PC방 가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bottom 듀오로 가는 거예요?
네, 뭐, bottom 듀오 하기도 하고, 정글 서포트? 이렇게 가기도 해요.
오, 아니, 그 듀오 조합을 되게 잘 짠다. 이게 유튜브 그건가?
아, 근데 진짜 요즘에는 여기 구간 사람들도 유튜브 보고 많이 배워가지고, 이제 뭐가,
아니, 근데 서포터 소식은 안 올라오잖아.
아니, 올라오는 데도 있어.
아, 올라오는 채널이 있어요, 그게?
그 유튜버들 많으니까.
여자랑은 탁구마냥 랠리 잘하더니 남자랑은 샌드백 패듯이.
아, 저거 모르나 보네, 헤카림. <laughs> 아, 헤카림 왜 이렇게 웃기지?
아펠리오스 스킬 알아요?
아, 다른, 그러니까 상대해보고 같이 해보는 거밖에 못했어요.
그 녹색 기능이 뭐예요?
자세히 몰라요. 녹색 기능이요?
녹색 총.
녹색 총, 아, 솔직히 아펠 잘 몰라요, 솔직히.
<laughs> 솔직하게 대답하란 말이야.
그냥 아펠이, 그냥, 아펠이 뭐 아무빙 치면 W 걸어주고, 뭐 이런 거.
근데 너무 기죽지 않아도 돼요.
이런 거밖에 안 해봤어요.
상위 티어에도 서포트들 앞에 스킬 모르는 애들이 대다수예요. 나온 지가, 지금 몇 달인데.
기본이 안 돼 있네요.
아니! 아니, 그것도 할 줄 알아? 아니, 이거 진짜 대단한데? 아니, 롤 하면서 최고 티어 어디까지 가봤어요?
전 시즌 골드 1위였어요.
아.
전영배 계정 보면.
아니, 이름이 전영배예요?
네, 네.
아.
아, 이게 맞네.
싸우면 이길 것 같은데?
아비.
제가 W 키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버프 배려 있죠?
원래 드리는데 아까 그 바드 공피하려고 저한테 W 쓰다 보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말 안 해도 다 아는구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얘네 왜 이렇게 공격적으로 하지, 갑자기?
아니, 이거 빅토르 원딜 사기네.
아니, 원래 쉴드 드리는데 저거는 반응을 못 하겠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잘하고 있어, 진짜로. 아니, 진짜 여태껏 듀오한 룰루 중에, 그니까 이제 자연산 기준? 진짜 가장 높은 이해도를 보유하고 있는데?
네. 아, 진짜요?
일단 빨리 밀고 가죠.
어, 뭐야, 마이 잘 컸구나.
여기는 내가 보니까 마이가 사기챔인 것 같아. 궁 몇 초?
공이 on이에요?
응?
정보부실골 서포 80%는 입 털다가 이길 게임도 진다 키읔.
혹시 몰라서 써드렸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리 쓰는 것도 괜찮아. 이게 피뻥 돼가지고 피가 차거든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체인지?
아! 쉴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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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냥 집 갈게요.
오케이. 이게 라인 이해도도 진짜 뛰어난데? 아니, 나 본캐 하다가 만나는 애들도 라인 관리 똑바로 못하는데, 서포 출신들은. 아니, 그런 애들이 있는데.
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평소 솔렉
아군이 당했습니다.
땄다, 이거.
뭐 오는 거 있나? 마스터이? 좀 세네? 이거 마스터이 오면은 나한테 주지 말고 변이로 써요.
게다에 내 알부거다. 예.
알파 들어오면, 알파 나올 때 궁 써드리고, 땄다.
까비.
아이고, 까비. 저 W 5초?
궁 좋고. 얘 뭔가 들어올 것 같은데?
공 없어요?
변이.
아, 이거 씹었다. 아, 많이 잘하네.
<laughs> 아니, 아까 말로는 알파 들어오면 변이 쓴다 해놓고.
그 알파를, 아니, 근데 알파를 쓰려고 했는데 계속 안 쓰는 거예요. 그래, 이거 저 죽겠는데 하고 쓰니까.
이론이 빠삭한 스타일이구나.
아, 근데 마이 좋지 180만 점인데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내 말대로 했어야 되는데.
아, 근데 여기 티어 코룰이 좀 힘들다. 칼리스타 이런 거 하면은 찢는데, 마스터이 한번 어떻게 끊어내면은. 근데 우리 팀이 그때까지 이제 버텨줄지 모르겠네, 멘탈이.
아, 변이 없는데. 아이고야.
와, 너무 세다. 야, 레벨이 13이야.
아, 이 변이 없는데.
요거는 이제, 마이가 시야에 없으면은 W를 아끼죠?
네.
지금부터 변이선마 하죠, 그냥. 다른 거 찍는 거 냅두고.
지금 계속 변이하고 있었어요.
아, 처음부터? 변이선마를?
아, 아니요. 그, 세 개 찍고 변이 선마하는 중.
아, 그런 공식이 있어요? 아니면 마스터이가 잘 커서?
네, 마이 잘 크고 하니까.
아니, 그런 유동적인 스킬 트리를 간다고? 영재인가? 아니, 님들 그건 몰라요. 나중에요? SK T1 영배로 다시 태어날지.
저 녀석은 분명히
방송 안 보고 있는데 뭐라고 하시길래.
아, 영재라고. 쉴드.
아,
아, 근데 이거 캐리 되나? 지금 많이 자르는 거 아니면 의미 없는데? 변이 아꼈다가? 변이 좋고.
19살이면 싹수가 보일 나이에 내야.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비망이 없어.
아이고.
제발.
아, 이거.
아니, 마스터이 말하는 거 봐. 응, 커져라 없어. 맞아주고, 그냥.
넥서스보다 적 멘탈 부수는 게
아, 야, 죽었.
어,
우선인 이곳이 골드다.
이게 닿네.
아, 내 빗망을 왜 안 들었지?
아이고.
아, 아쉽네. 아, 이거 내가 라인을 좀 더 압박했어야 됐나? 근데 이게 얘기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유, 아쉽다. 네, 얘기하는데 집중해가지고.
<laughs> 아니, 너무 진심으로 아쉬워하니까 내가 더 아쉬운걸?
아, 일단 이 계정 풀려가는 게 지금 목표거든요.
그럼, 아, 어떡하냐. 이거 내가, 1패를, 소중한 한 판을 망쳐버렸네.
아, 괜찮아요.
아, 오케이. 그러면은, 재밌었어요.
네.
나중에 T1 들어가면 나 잊으면 안 돼?
네. 아, 수고하셨어요.
<laughs> 아, 재밌네. 어? 아니, 근데, 아니, 이해도가 진짜 미쳤는데? 살짝 그 뇌지컬로 게임하는 스타일. 이해도가 진짜 장난이 아니야.
왜 남자한테는 매뉴얼 숙지 안 시키나요, 선생님?
매뉴얼? 아, 근데 매뉴얼 숙제를 할라 했는데, 그, 뭐야. 아니, 애가 좀 빠삭해. 롤잘알이야. 가로 열고 골드 가로 닫고. 진짜 자연산이에요, 한 번만요. 양식 같은 자연산은 뭐야.
자연산이에요, 자연산.
뭘 자연산이야.
진짜예요. 저 MS예요, MS.
아니, 뭔 고3인데 벌써 MS야.
대학 못 가게 생겼어요.
아니, 그러면 수능 다찌 할 거야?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그 수험표 할인 이런 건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씨.
그래도 19살인데 혜택은 받아봐야죠, 선생님. 네? 한 번인데. <clears throat> 출발할까요?
아니, 기다려봐.
아, 기다려요.